초코허브입니다. 오늘은 오늘은 제가 친구들 집에 와서 이렇게 유튜브를 찍고 있는데요. 지금 친구들 침대입니다. 그래서 지금 지금 새 친구분이 들어와 있는데 지금 소음을 내지 말라고 제가 경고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초코 그래서 지금 제가 혼자 유튜브를 찍고 있습니다. 잠시만 하나 하나 빠등이인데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그 다음에 제가 무슨 컨셉으로 유튜브를 찍냐면 이거 <laughs> 방송으로 지금 유튜브를 찍고 있습니다. 되게 귀엽죠? 이름이 뭐냐? <laughs> 그리고 이 팽이 귀신이랑 같이 유튜브 찍고 있어요. 아, 웃겨. 잠시만요. 어, 잠시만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잠시만요. 뭐하냐? 소문내지 말라고 내가 경고했잖아!
나, 나 소리 안 냈어.
너 말고 저기 조이씨 소리 내지 말아주세요.
예?
예. 자, 지금 제가 돌아왔습니다. 그래가 저와 지금 뭐 말할 게 있어서 지금 잠시만요. 같이 찍을래?
네.
지금 조이님도 돌아왔습니다. 조이님.
하이요?
하이요. 저기요, 조이님. 너랑 같이 찍을래?
저 인스? 어! 여러분, 저 인스입니다. 인성 쓰레기.
<laughs> 인성 쓰레기라뇨.
아, 진짜 농담입니다. 저 구독과 좋아요 구독. 아, 여러분, 저, 저 아시죠? 저 조, 조이예요. 저, 저, 저 얼굴 공개 안 하는데 얼굴 공개. 저, 저 아시죠? 저 조이입니다. 네.
저도 진짜 처음 봐요. 얼굴, 저도 얼굴 처음 공개해서. 초코허브 저희 유튜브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. 그럼 안녕.
하지 마시고요.
초코허브 저희, 조이님의 유튜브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. 그럼 안녕.